이건 거짓말 아닌가요? 십팔 세기 프랑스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의 초상화가 공개되자 사람들이 웅성거렸어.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? 그림 속 왕비는 주근깨 없이 매끈하고 피부는 도자기처럼 빛나고 눈빛은 놀라울 만큼 온화했거든. 그런데 당시 기록에 따르면 왕비는 공식 행사에서는 늘 긴장된 표정과 단정한 분위기가 많아 모두가 더 놀란 거야. 이 기적의 연출을 해낸 화가는 엘리자베트 비제-르브룅. 당시 궁정에서 거의 유일한 여성 화가였지. 남자 화가들은 규범에 맞춰 엄숙하고 사실적인 초상을 그렸다면 비제는 달랐어. 그 따뜻한 내면을 꺼내 그린 거야. 그림을 본 왕비가 속삭였대. 이게 진짜 나예요. 결국 비제는 왕실 전속이 됐고 역사는 그녀의 그림을 진짜 왕비로 기억해. 비제는 여성이 보는 여성 내면의 아름다움을 색으로 완성한 화가였어.